안녕하세요. 물건이 가장 많은 부동산 청용공인중개사 TV입니다. 물건에 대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주세요. 대출 상담도 환영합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물건은 안산시 상록구 본오동 현재 표시된 부분 인근 투룸빌라 매매입니다. 2호 초등학교 도보 6분, 2호 중학교 도보 9분, 안산 동산고등학교 도보 7분, 버스 정류장 도보 8분, 사리역 도보 16분, 해안로가 인접해 있어서 생활 편의가 좋습니다. 건물 외관입니다. 주차는 필로티 구조로 세대당 한 대 가능합니다. 총 5층 중 3층입니다. 현 공실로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 거실 구조 나옵니다. 저층 투룸 찾으시는 분 강추입니다. 보시면 마음에 들어 하실 겁니다. 빨리 보세요. 주방입니다. 안방입니다. 작은 방입니다. 다용도실입니다. 화장실입니다. 신발장입니다. 저희 청용공인중개사 사무소는 한자리에서 10년 이상 영업 중으로 언제나 친절 상담, 책임 중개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